근데 여기 류현진 타자도 했다는데?
이거는 미국.
그럼 한국에서 타자 안 해?
한국에서는 타자 안 해. 대신 지명타자가 있어요. 타자만 하고 수비는 안 해. 그런 선수가 이제 지명타자라고 하면 돼요.
그걸 누가 지명하는데?
뭐?
그걸 누가 지명하니까 지명타자일 거 아니야?
지명을 왜 해?
타자한테 지명하니까 지명타자 아니야? 상대팀이 지명하는 거야?
어?
아니, 누가 지명하니까 지명타자일 거 아니야? 아니면 심판이 지명하나?
심판이 선수를 왜 지명해?
팬투표로 지명하나?
미쳤다, 미쳤어 그냥.
우선 그렇게 외우세요. 1번부터 9번까지 있다는 겁니다.
그걸 누가 지명하냐니까?
아, 오지명이 지명해. 됐어? 아, 용녀 그 사람이 지명한다고.
<laughs> 화가 많이 났네.
1루수에도 주자가 있고 2루수에도 주자가 있고 3루수에도 주자가 있어요.
응.
여기 타석에 있는 타자가 공을 쳤어.
응.
그러면 이 타자는 어디로 가야 돼?
1루!
그치? 그러면 여기 1루에 있던 주자가 있잖아. 얘는 어떻게 해야 돼? 나는 여기 있고 안타 친 타자가 나한테 와. 그러면 여기 주자는 뭘 해야 돼?
업어!
어?
업어.
뭘 업어?
안타 치고는 타자를 업어.
여기 주자가 이 타자를 업는다고?
응.
뭐 윷놀이 아니야?
<laughs>
치잖아. 얘는 1루 가야지. 그러면 2루로. 그럼 2루 있던 애는 어디로 가?
아, 3루.
3루 가지. 그럼 3루 있던 애는 어디로 가?
4루.
아, 고민했다. 4루가 아니라.